안녕하세요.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위네바고 솔리스 오십구 피엑스 이 제품인데요. 어, 이 제품은 국내로 수입이 돼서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신차나 마찬가지인 제품인데, 어, 가격이 많이 다운돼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먼저 외관서부터 설명을 드리고 실내를 설명을 드릴게요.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발판인데, 이 발판에 앞뒤 쪽에, 어, 자전거나 바이크 같은 거를 걸 수 있는 고리, 디귿자 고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용도로 해서, 어, 뭐 이렇게 짐을 실을 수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요 바퀴 하단부 쪽에 보시면 그 오수를 버릴 수 있는 배관을 넣어 놓는 그 배관 보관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상시로 비춰주는 카메라, 후진을 넣었을 때 비춰주는 카메라, 이렇게 후진 카메라가 두 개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부에는 견인고리가 되어 있고요. 들어가는 입구에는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어서, 어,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, 좌측에는 자석이 붙어 있어서 열고 나올 때도 알아서 이쪽으로 붙어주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기본적으로 등스위치, 냉장고가 입구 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밖에서 냉장고를 열어서 쓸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예, 승차 공간 위쪽에는 이렇게 적재함이 배치되어 있어 가지고 뭐 큰 짐들도 뭐 실을 수 있는 웬만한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단부에는 swivel 시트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운전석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 테이블은 이제 탈부착이 가능해서 안 쓰실 때는 이 안쪽 공간에 넣어 놓으시고 쓸 때만 이렇게 올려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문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암막 시스템이 다 되어 있고요.
그리고 의자 하단부 쪽에는 적재함이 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욕실 위쪽엔 컨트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그 앞쪽으로는 상부장, 상부장 위쪽에는 자석이 배치돼서 이렇게 끝까지 올리시면 상부장이 고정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차의 최대 장점은 이 백 퍼센트 우레탄으로 바닥이 되어 있어 가지고 젖은 상태에서 돌아다니셔도 생활방수가 다 된다는 게 최대 장점이고요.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가스, 아래쪽에는 이백이십 콘센트, 수납함, 그리고 싱크볼, 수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위쪽에는 마찬가지로 상부장이 되어 있고 위쪽에 자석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반대쪽으로 보시면 욕실이 되어 있고요. 욕실 아래쪽에는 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시면 반을 접을 수가 있고요. 안쪽엔 고정식 변기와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, 그리고 위쪽에 무언가를 걸 수 있는 봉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으로 보시면 하부 적재함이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의자 하단부에도 적재함, 왼쪽에도 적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 커튼을 쳤, 치게 되면 사용할 수 있는 샤워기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요 아래쪽으로는 요 짐을 실어서 고정시킬 수 있는 고리, 중간 고리, 상부 고리, 왼 위에 쪽에도 고리가 되어 있어서 웬만한 짐들은 뭐 다 고정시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루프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. 일산화탄소 감지기가 그 앞쪽에 배치되어 있네요. 이 부분은 침상으로 바뀌는 공간이고요. 여기서 고리를 앞으로 당겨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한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침상 공간이 나옵니다. 그리고 하단부에는 한 분 정도 가능한 침상 공간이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에 대해 말씀드리면, 어, 주행거리는 천육백오십 킬로미터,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, 변속기는 오토, 그리고 승차 인원은 사 인, 취침 인원은 삼 인 정도 될 것 같고요. 어, 배터리는 이백 암페어 한전 충전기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무소음 발전기 이 점 팔 킬로와트짜리가 차체에 내장되어 있습니다.
어, 냉장고는 백 리터, 청수 호수는 팔십 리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의 최종적인 금액은 고객님이 구천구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. 차량이 전체적으로 우레탄 바닥으로 되어 있어서 레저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한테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보신 위네바고 물건은 경기도 여주에 있는 캠타요 매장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. 캠타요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미리 자세한 옵션 보시고 편하신 시간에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모터홈, 카라반, 트레일러 등 다양한 매물을 캠타요 홈페이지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